이 여기서 보면 벨트 교환하는 데 있어서 공간이 너무 좁아. 이게 또 엔진 위에서 보면 여기서 자세히 보잖아?
와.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stay wheel이란 말이야. stay wheel이 있고 오무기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벨트에 나올 수 있는 이 공간이 정말 타이트해.
여자의 팔목으로도 어, 어렵네.
어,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근데 처음에 이 위에서 이걸 보고 엔진을 내려야 되나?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이거 어떡하지? 엔진 내려야 되나? 엔진 내려서 해야 되나? 근데 밑에서 이렇게 어, 작은 공간에 특수공구 놓고 하니까 어, 이렇게 tensioner, 이게 이제 벨트의 장력을 조절해주면서 항상 뭐라고 해야지, 탄력이 있게끔 음, 유지를 딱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얘가 탄력이 없으면 벨트가 느슨해져서 벨트가 벗겨질 수도 있고 파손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이 장력 조절을 해주는 tensioner가 어, 짱짱한 힘을 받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tensioner하고 베어링하고 두 개를 교체하는데, 왜 교체를 했냐면 차주분께서 가속 시에 소음이 들린대. 뭐 다다다다다다다 꼭 벨트 tensioner가 틀리는 그런 느낌이 든대요. 그래서 이, 이 벨트 tensioner의 원인이 아무래도 있을 수 있으니 가속 시에, 그래서 이 벨트 교환은 안 하고 tensioner하고 베어링만 먼저 교환을 해보는 거예요, 최소로. 그래서 서울에 올라가서 정비하기 전에 저희 광주에서도 이렇게 슈퍼카들 정비 다 가능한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서울보다 싸요?
서울보다 훨씬 싸죠? 서울보다 어, 저희들은 뭐 최소 정비를 하기 때문에 가격도 쌀 뿐더러, 예를 들어 이제 이런 차 같은 경우는 견인차로 이동을 한단 말이에요. 견인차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일단 견인 비용이 한 사십만 원 정도? 어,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되는데, 그 비용을 일단 아, 아낄 수 있으니까 그 비용을 광주에서는 먹고 들어가니까 훨씬 더 땄다라는 거죠.
음.
벨트까지 끼워진 거 완성. 이거 보이는 tensioner 끼우기가 너무너무 어려웠어요.